법륜 스님의 저서 행복. 오늘은 법륜 스님의 행복이라는 책에서 좋은 글귀들을 모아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행복해질 당신에게 내가 행복해지는 것이 삶의 경쟁력입니다. 행복도 내가 만드는 것이네. 불행도 내가 만드는 것이네. 진실로 그 행복과 불행, 다른 사람이 만드는 것 아니네. 어떤 삶을 살고 있더라도 당신은 행복해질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행복하지 못한 원인 가운데 많은 부분이 내려놓지 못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가령 어떤 사람이 나에게 욕을 했어요. 그것은 그 사람이 나에게 쓰레기 봉지를 건넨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더러운 봉지를 움켜쥔 채 평생 그 쓰레기를 뒤지며 삽니다. 상대가 쓰레기 봉지를 건네더라도 받지 않든가 에이 더러워 하고 금방 버려야 하는데 우리는 그것을 가슴 깊은 곳에 간직하며 삽니다. 인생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자기가 선택한 대로 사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럴까 저럴까 망설이는 것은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때 자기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진다는 것은 선택의 결과를 기꺼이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온갖 일이 다 생깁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저절로 일어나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지 내가 그 원인을 모를 뿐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 괴로움이 어디서 오는지 알게 된다면 문제 해결의 길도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뭔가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무작정 앞만 보고 달리던 습관을 멈추어야 합니다. 자꾸 내일부터 모레부터 하면서 미루지 말고 지금 여기에서 내가 행복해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적성에 맞는 일을 해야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적성이란 있다고도 할 수 있고 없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어떤 일을 하든 거기에는 개인의 성향이 작용하게 됩니다. 무슨 일을 하며 살든 어떤 직업을 선택하든 최선을 다하다 보면 그 일에서 자연스럽게 자신의 적성을 발휘하게 됩니다. 자기를 질책하다 보면 마음이 우울해지고 점점 심해지면 우울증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땐 머리를 흔들고 우울한 생각이 나면 벌떡 일어나고 목욕을 하든지 산책을 하든지 육체노동을 하든지 해서라도 우울한 생각에 빠져들 틈을 주지 말고 망상의 늪에서 재빨리 빠져나와야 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지나친 기대를 버려야 하듯이 다른 사람에 대한 지나친 기대도 버리고 있는 그대로 보고 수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때 다만 알아차릴 뿐이지 나를 미워하면 안 됩니다. 혹시 걷다 넘어졌다면 툭툭 털고 일어나서 가던 길을 가되 다음에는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면 됩니다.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서 조심할 뿐이지 넘어진 나를 문제 삼지 마세요. 스스로에게 너그러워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도 따뜻해집니다. 가만 보면 사람들은 자기 힘으로 쉽게 될 것 같지 않은 일들을 바랄 때 기도합니다. 그러다 보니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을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우리 삶은 즐거움보다 괴로움이 더 많은 거예요. 사람이 때론 실패도 하고 좌절도 해야 굳건한 성장을 합니다. 식물도 계속 웃자라기만 하면 열매도 못 맺고 도중에 꺾이지 않습니까? 놓아버리면 문제가 해결되고 회피하면 같은 문제가 계속 되풀이됩니다. 불교에서는 욕심을 내려놓고 대신에 원을 세우라고 합니다. 원을 세운 사람은 바라는 바를 이루려고 노력은 하되 실패해도 낙담하거나 괴로워하지 않아요. 안 되면 다른 방법을 찾아 다시 도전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인연이 지어지고 화보를 받기까지 시차가 있습니다. 마음속에 원을 세운 날은 동지와 같고 100일쯤 지나서 내 카르마를 아는 때는 입춘과 같고 3년 정도 천일 기도를 하고 나면 변한 것 같다고 얘기하기 시작해요. 아무리 수행해도 3년이 되기 전까지는 자기 생각에는 변한 것 같은데 주위에서는 인정을 잘 안 해줍니다. 길게 보면 잘못한 과보는 피할 수 없고 좋은 일을 하면 그 공덕이 반드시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좋은 일을 하면 좋은 결과가 나오는데 그게 내가 원할 때 원하는 모습으로 안 나타날 뿐입니다. 모두 저축되어 있어요. 감정 가운데서도 화는 스트레스와 후회라는 후유증을 남깁니다. 우리는 왜 화를 참지 못하는 걸까요? 화가 나는 이유는 내 마음속에 내가 옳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잘난 내가 보기에 다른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서 화가 나는 것이지요. 가족처럼 가까운 사이에서는 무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다가 부지불식간에 튀어나옵니다. 화가 난다는 건 내가 옳고 네가 틀렸다는 내 분별심 때문입니다. 옳고 그름을 가르려는 습관이 내 안의 도화선에 자꾸만 불을 댕기는 겁니다. 내 기준에 맞지 않으니까 화가 나는 것뿐이에요. 나를 세상의 중심에 놓고 그 주변 상황과 사람들을 판단하니까 내 기준에 맞지 않을 때 화가 올라오는 겁니다. 옳고 그름은 본래 없습니다. 객관적이라고 주장해버리면서 자기를 절대화하는 겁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생각이 분명한 사람일수록 화를 잘 냅니다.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은 사람은 상대적으로 화가 적은 편이에요. 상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산에 떠오르는 달을 보고 달이 누군가에게 슬픔과 기쁨을 준 것이 아니라 보는 사람의 마음에서 감정이 일어난 겁니다. 정말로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내 기준을 상대에게 내세우기보다 내 업식에서 일어나는 분별하는 마음 자체를 순간순간 알아차리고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화를 내지도 참지도 않는 제3의 방법이 있습니다. 부처님은 참는 게 아니라 다만 이해하고 인정해서 감정의 동요가 없었던 겁니다. 지금 화가 나는 것은 지난 시절에 내가 뿌린 씨앗이 움튼 것이고 계속해서 화를 내는 것은 또다시 미래에 좋지 않은 열매를 맺게 하는 인연을 짓는 겁니다. 화가 일어나는 순간을 알아차리려는 노력만으로도 어느덧 화를 덜 내는 단계로 가게 됩니다. 습관적으로 화가 일어나더라도 호흡을 가다듬고 너 또 미치는구나.
하고 알아차릴 수 있다면 감정에 휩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부싯돌이 불꽃을 일으켜도 종이를 갖다 대지 않으면 불꽃은 이내 사라지고 말듯이 화도 마찬가지입니다. 화가 일어나는 순간을 알아차리지 못하더라도 내가 놓쳤구나라고 자각하면 화가 일어나는 횟수가 줄어듭니다. 상대가 화를 낼 때는 바로 감정을 드러내지 말고 침묵으로 대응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내 마음이 조금 고요해졌다 싶으면 빙긋이 한번 웃어보세요. 먼저 어떤 일을 당했을 때 그 순간에 적절한 말이 떠오르기를 바란다면 그 상황에 빠져들지 말아야 합니다. 저 사람이 지금 얼마나 기분이 나쁘면 저런 말을 할까 하고 이해하는 마음을 낼 수 있다면 상대는 화를 내더라도 나는 화가 나지 않을 수 있어요. 오히려 상대를 위로할 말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그러니 그 상황에 빠져들지 말아야 합니다. 같이 화를 내봤자 상대방의 분노에 휩쓸리는 것에 불과해요. 이기는 방법을 찾아서 대응하다 보면 남의 가슴에 못을 박게 됩니다. 내 가슴에 못이 박히면 내가 깨닫고 뉘우치면 되는데 남의 가슴에 못을 박는 말을 하면 내가 참회하고 뉘우친다고 소멸되지 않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면 스스로 괴로워질 뿐만 아니라 내가 상대방 만나기를 꺼려하니까 스스로 그 사람을 만날 자유를 잃어버리는 겁니다. 말로 이기는 걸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또 말로 지는 것을 패배라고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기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패배도 있습니다. 이기려는 생각이 없으면 패배할 일도 없습니다. 주변에 옛날 얘기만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나이를 먹었어도 오래전 그 시절을 살고 있는 셈입니다. 후회는 자기에 대한 또 다른 학대입니다. 잘난 나라는 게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후회를 하는 겁니다. 남을 용서 못하는 게 미움이라면 자기를 용서 못하는 게 후회입니다. 이제라도 그때 그런 수준이 나라는 걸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됩니다. 참회에서 참이란 지나간 허물을 뉘우침이요, 회란 다시는 허물을 짓지 않겠다고 맹세하는 것입니다. 불안은 미래에 대한 집착에서 옵니다. 열등감이나 우월감은 모두 삶의 기준을 타인에 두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내 삶을 내가 산다는 주의의식 없이 내 삶을 남과 비교하기 때문에 생겨나는 심리적 현상입니다. 그래서 열등감과 우월감은 뿌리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생각이 일어나면 계속 머물러 있을 것 같지만 이내 흩어지고 사라져버려요. 이것을 생주이멸이라고 합니다. 우리 마음은 한번 일어나면 잠시 머물렀다가 흩어져서 사라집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마음이라는 게 이렇듯 시시때때로 바뀌기 때문에 믿을 게 못 되는데 문제는 변하는 것을 변하지 않는다고 잘못 알고 있는 데서 괴로움이 생기는 겁니다. 이런 마음의 작용을 알면 상대를 고치겠다고 부질없이 노력하거나 고쳐지지 않는다고 상대를 미워하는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마음은 무의식에서 일어나고 의지는 의식에서 일어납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지만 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믿고 꾸준하게 밀고 나가야 합니다. 의식적으로 꾸준하게 변화를 추구하면 시간이 흐를수록 그것이 습관으로 자리 잡아 무의식화됩니다. 그러면 조금씩 변화가 일어나면서 비로소 운명이 바뀌게 됩니다.
일단 가까워지면 서로 다르다는 전제가 우리는 같다는 전제로 바뀝니다. 그러면 비로소 관계가 단단해진 것 같지만 사실 그때부터 갈등이 시작됩니다. 그 사람이 변한 게 아니에요. 내가 그 사람의 일부만 보고 나와 같다고, 나와 잘 맞다고 판단했을 뿐이에요. 부처님께서 인생의 괴로움을 84,000 번뇌망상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은 인간의 번뇌가 헤아릴 수 없이 많다는 뜻입니다. 그것을 줄여서 108번뇌라고도 하고 더 줄여 8고라고도 하는데 그 8가지 괴로움 가운데 애별리고와 원증회고가 있습니다. 애별리고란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고통이고 원증회고란 미운 사람과 만나는 고통입니다. 우리는 가까운 사람일수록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마음이기를 바랍니다. 그러다 보니 상대가 내 마음 같지 않다고 서운해하고 자신의 뜻대로 해주지 않는다고 원망합니다. 콩끼리 비교할 때는 서로 다른 콩이라고 말하고 팥과 비교할 때는 같은 콩이라고 말하지요. 같은 것도 아니고 다른 것도 아니다. 불일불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물을 똑같다 다르다고 하는 것은 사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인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인식을 떠나버리면 존재는 다만 존재일 뿐입니다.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때 첫째는 서로 다름을 인정하기입니다. 나와 다른 상대를 인정하는 것을 존중한다고 합니다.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거예요. 둘째는 이해하기입니다. 저 사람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고 이해하는 거예요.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이란 좋은 사람은 첫째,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이익이 되는 사람이에요. 둘째, 내 생각에 따라주는 사람이에요. 자기의 취향에 집착하면 사람들의 가치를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알려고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스스로 관계 범위를 좁히게 됩니다. 산에 어디를 둘러봐도 베어다가 바로 기둥으로 쓰기에 좋은 나무는 없습니다. 아무리 튼튼하고 색깔이 좋아도 손질하고 다듬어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 잘 맞추어 같이 지내볼 생각을 하면 누구와도 인연을 맺을 수 있지만 한눈에 딱 맞는 사람을 찾으려면 천하를 둘러봐도 찾기가 어렵습니다. 인생을 살 때 자신의 능력이 100이라면 바깥에 알릴 때는 아무리 많아도 80쯤만 알리는 게 좋습니다. 이것이 인생을 편안하게 사는 길이에요. 만약에 내 능력이 100인데 바깥에 50으로 알려져 있으면 나를 욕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능력 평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수 있을까요? 첫째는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말고 너무 잘 보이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내 능력껏 하는 게 좋습니다. 둘째는 결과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일을 하는 것은 내 몫이지만 결과는 평가하는 사람의 몫이니까요. 연말의 일은 사람이 하고 뜻은 하늘이 이룬다는 말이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되 결과에 연연하지 않는다는 뜻이지요.
이타심은 저 무의식 아래에 있고 이기심은 그보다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기심이 더 쉽게, 더 자주 드러나는 거예요. 상대가 내 말을 안 듣는다고 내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됩니다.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말을 안 들으면 그만이지요. 만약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말로는 그 사람을 위해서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내 필요 때문에 한 조언에 불과합니다. 상대방이 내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아 화가 나고 짜증이 올라올 때는 먼저 자기 마음을 고요히 지켜보세요. 그러고도 정말로 상대를 위한다는 판단이 서면 내 뜻대로 상대를 고치려는 대신 상대에게 정보를 줌으로써 인연을 맺어주고 결정은 당사자가 하도록 지켜봐 주세요. 내가 남편 아내의 쳐둔 울타리로부터 한 발만 밖으로 나가도 남편 아내는 큰일 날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그것이 바로 새장에 갇힌 새의 행복이에요. 저걸 그냥 둬야 하나? 고쳐줘야 하나? 이런 생각은 상대에게 간섭하고 싶은 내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도와주고 싶지만 상대가 어떻게든 혼자 해보겠다고 할 때는 지켜보는 게 좋습니다. 상대에게 도움이 필요한 때를 기다리거나 상대의 요청이 있을 때 도와주는 게 진정한 사랑입니다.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이때 유의할 게 있어요. 상대를 내 기분대로 불쌍하다고 판단해서 베푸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필요로 할 때 도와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화를 자초할 수 있어요. 도와달라고 요청하면 그때 능력껏 도와주세요. 그때 비로소 남에게도 도움이 되고 내 인생도 한가해집니다. 나무는 서로 어울려 숲을 이룹니다. 돈을 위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 일할 때 성공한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헛된 성공을 위해 인생을 낭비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나중에 후회할 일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나는 행복한가를 점검하며 살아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왕의 지위를 특별한 것으로 여기지 말고 백성을 잘 보살피는 공덕이야말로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자질이자 덕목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사람의 욕망은 채운다고 해도 만족하기는커녕 더 커지기만 할 뿐 줄어들지 않아요. 우리가 욕망에 사로잡히면 그 다음부터는 욕망이 우리를 끌고 갑니다. 토끼들이 주로 여름보다 겨울에 미끼를 잘 뭅니다. 그만큼 곤궁하기 때문이죠. 사람도 마찬가지여서 욕망에 굶주리면 마치 쥐가 쥐약이 든 음식을 먹듯이 큰 손실을 보는 줄도 모르고 욕망을 쫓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지켜나가면 주위 인연이 바뀌면서 질서가 생기게 됩니다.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것이 돈과 출세보다도 더 중요하다면 두려울 게 없어야 합니다. 이때 어느 정도 손실과 비난은 감수해야 해요. 남의 얘기에 자꾸 신경 쓰는 건 비난을 받기 싫기 때문이에요. 내 원칙은 지키되 다른 부차적인 것들은 양보하고 사람들이 꺼리는 일을 거들어주면 지지자가 생기게 마련이에요. 희생보다 더 좋은 것은 내가 너를 돕는 것이 나한테도 좋다라는 마음가짐이에요. 이것을 자리이타라고 부릅니다. 꽃은 벌에게 꿀을 주고 벌은 꽃가루를 옮겨 꽃이 열매를 맺게 해주잖아요. 이렇게 너도 좋고 나도 좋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희생이라는 생각 없이 남을 돕는 게 나에게도 좋을 때 함께 행복해지는 길을 가는 겁니다. 세상은 하나도 복잡하지 않아요. 다만 내 머리로 이 세상의 변화가 이해가 안 되니까 세상이 복잡하게 느껴질 뿐입니다. 강자가 약자에게 조금 숙이고 들어가면 양보이고 포용이지만 약자가 숙이면 그건 굴복이고 굴욕이기 때문에 저항합니다. 강한 쪽에서 뭔가 태생적으로 양보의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사물의 한 단면만 보는 것을 편견이라고 하고 총체적으로 보는 것을 통찰력 또는 지혜라고 합니다. 이렇게 사물의 전모를 볼 줄 아는 지혜가 생기면 우리가 갖고 있던 많은 고뇌가 저절로 없어집니다. 마치 어두운 방에 등불을 켜면 어둠이 사라지는 것과 같아요. 남에게 도움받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만큼 종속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흘러 살만해지면 어려운 시절에 도움을 받았던 사람을 만나기 싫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신의 과거를 들추어내기가 싫기 때문이지요. 결국 도움받는 것을 기쁨으로 삼는 사람은 자기 존재를 불쌍하게 만드는 겁니다. 남을 돕다 보면 사소한 것에 연연하며 괴로워하던 마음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바뀌면서 내가 행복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남을 돕는 공덕이에요. 우리는 행복해질 권리가 있고 행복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은 자신이 불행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자꾸 내세워서 자신의 불행을 합리화합니다. 저는 불교 신자는 아니지만 법륜 스님의 말씀을 듣다 보면 오늘의 내 행동들이 부끄러워집니다. 아, 그때 이렇게 할걸. 아, 그 사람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걸. 그렇게 제 인생이 성장하는 것이겠지요. 행복은 내 마음속에 있다라는 법륜 스님의 말씀을 다시 생각해 봅니다. 감사합니다.